안녕하세요. 홍성규의 진보TV 주간 뉴스브리핑 세상을 보는 눈, 벌써 11월 첫째 주예요. 일주일 동안 저한테 가장 어려운 순간이 뭐냐면 이 뉴스를 고르는 시간인데요. 압축하고 고르고 골라서 5가지를 만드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저의 페이스북이나 이런 계정을 통해서는 보통 7가지 소식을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탈락한 2가지 소식이 궁금하시면 저의 페이스북에 오셔도 좋고요. 오늘도 그 어려운 <laughs> 과정을 통해서 딱 5가지 뉴스를 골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일 노동뉴스에 지난 4일날 게재됐던 소식인데요. 한수원 자회사 노동자가 망루에 오른 까닭. 이게 첫 번째 뉴스의 제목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로 들어가고 있고 오늘 비가 오고 나면 내일부터는 또 엄청나게 추워진다고 하는데 이 추워지는 날씨에 다시 고공농성에 임하는 올라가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지난 2일날 전남 영광 원자력 본부 앞에 설치된 12m 높이의 망루에 노동자가 올랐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줄여서 한수원이라고 하죠. 한수원에서 시설관리와 환경미화 자회사에 소속된 청소노동자 김기선 씨가 54세라고 하네요. 이 김기선 씨가 망루에 올랐는데요. 지금 딱 들어보시면 일단 느낌이 오시죠. 한국수력원자력, 예, 공기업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촛불혁명 이후에 출범을 하면서 가장 먼저 방문했던 곳이 인천공항이었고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화하겠다, 반드시 정규직화하겠다, 이런 약속들을 했죠. 그래서 이 한국수력원자력에서도 문재인 정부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정책에 따라서 지난해 1월 용역업체 소속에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이 됐어요. 당연히 전환하는 과정에서 용역업체는 그대로 있는 거니까 김 씨를 비롯한 용역업체 노동자들은 한수원에 직접 고용을 요구를 했죠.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자회사 방식의 전환에 동의를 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한수원에서 기존의 낙찰률을 기존 87%에서 94%로 인상하고 그러면 임금도 올라가겠죠. 물가 상승을 반영해서 인건비를 책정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고공농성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건 그 약속을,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김 씨는 매일 노동뉴스와의 통화에서 용역업체에서 자회사 소속으로 전환이 됐지만 달라진 게 전혀 없다. 이럴 줄 알았으면 자회사 전환 방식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측의 처우 개선을 요구하면 돈이 없다, 이런 얘기만 돌아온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김기선 씨가 이번에 망루에 오르면서 하고 있는 요구들은요, 당연히 직접 고용입니다.
노동자들의 요구가 정말 절박하기 때문에 망루에 올랐던 것이죠. 하늘에 집을 짓는 노동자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사실은 굉장히 시적인 표현인 것 같지만 굉장히 슬픈 표현이죠. 사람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야 되는데 오죽하면 새도 아닌데 새가 둥지를 틀듯이 하늘에 집을 짓겠습니까? 촛불혁명 이후에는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권 이후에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사라질 것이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 4년이 지나고 나서 내년 3월에는 또 대선이 있잖아요. 새로운 정부를 출범시켜야 되는 이 시기까지도 많은 노동자들이 이 추운 겨울을 앞두고 고공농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마 김기선 씨뿐만이 아니겠죠. 그러나 이런 소식들은 다양한 언론을 통해서 잘 전해지지도 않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노동자들의 투쟁에, 노동자들의 현실에 관심이 많이 없는 것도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이렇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어떤 특별한 것을, 정말 슬픈 일 아니겠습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수많은 분들께서는 이런 2021년 대한민국 노동자들의 현실과 처지에 조금 더 관심을 모아주시고 응원과 성원과 마음을 좀 모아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기선 씨 꼭 이기시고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좋은 합의를 가지고 좋은 승리를 가지고 내려오시기를, 그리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목부터 저는 좀 열받았습니다. 실업급여 얌체족, 실직을 반복하는 청년 알바, 타워, 조종사, 어선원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정부에서 지난 2일날 국무회의를 통해서 5년 동안 3번 이상의 실업급여를 받으면 세 번째부터는 급여액의 절반을 깎는 고용보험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반복 수급할 때는 실업급여를 처음 수령하기까지 걸리는 대기시간을 현재 7일에서 최대 4주로 연장하는 내용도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일단 이 소식만으로도 굉장히 분통이 터집니다. 대한민국의 사회안전망, 실업급여 체계가 과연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낫다고 할 수 있나요? 전혀요. 대한민국의 실업급여 체계는 그동안 수많은 노동자들이 투쟁을 해왔고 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습니다만 여전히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 세계적인 이 코로나 비상시국을 거치면서 자영업자들은 물론이거니와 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노동자들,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들, 사회에서 어려운 곳에 있는, 낮은 곳에 있는 우리 노동자들의 처지는 더욱더 어려워졌습니다. 정말 언발의 오줌 누기 시기더라도 이들에게 실업급여라고 하는 건 그나마 사실은 목숨을 이어갈 수 있는 유일한 동아줄일 수 있습니다. 아니, 실업급여를 정상적으로 제가 일을 하다가 실업을 당해서 실업급여를 받는 게 불법입니까? 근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얌체족이라는 말을 갖다 붙일 수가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자랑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국민건강보험이 있잖아요. 제가 몸이 아파요. 그래서 병원을 많이 가야 돼요.
국민건강보험에 의해서 보험료를 좀 제가 많이 받았다고 칩시다. 저에게 얌체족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까? 정부가 고민해야 될 것은 왜 반복해서 계속 실업급여를 받아야 되는 이 불안정한 고용 형태가 나오고 있는가? 왜 대한민국의 청년들이나 특히 이제 이런 그 고용 안정의 사각지대 놓인 분들이 청년층이 많잖아요. 대한민국의 청년은 왜 이 고용 안전망에서 좀 벗어나 있는가? 이들이 어떻게 맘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고용망을 확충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거꾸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칼을 들이댄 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정부에서 개정안을 의결하고 난 이틀 후인 4일날 2022년 대선 대응 청년행동이라는 단체에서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삭감안을 규탄을 했죠. 여기에 나왔던 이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주로 하는 대학생 한 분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해고되고 1년 이상 일하는 일자리를 못 구하는 게 제 탓인가요? 라고 정부에 사실은 묵직하게 이 직구를 날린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정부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정부는 예를 들면 재벌이나 돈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세금을 깎아주고 법인세를 깎아주고 상속세를 깎아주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가장 어려운 자리에 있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는 우리 노동자들에게서 거꾸로 실업급여마저도 삭감하겠다는 거죠. 문재인 정부가 처음에 천명했던 노동 존중이요, 이런 것들이 과연 어디로 사라지고 있는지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이런 소식들이 사실은 주요한 뉴스에 다뤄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정말 똑바로 눈을 뜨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실업급여 삭감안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특수한 직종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1년 내내 계속해서 일을 하기 어려운 직종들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게 어선원들 그리고 타워크레인 조종사들인데요. 예를 들면 어선원들은 어기에 따라서 조업과 실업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요. 또 정부의 수산자원 보호정책에 따라서 조업 활동이 제한되는 휴어기와 금어기에는 강제 실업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조업과 실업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실업급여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겠죠. 타워크레인 조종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골조공사 기간 동안만 고용이 됐다가 해당 공정이 만료가 되면 계약이 해지되는 관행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보통 타워크레인 조종사들은 보통 10개월 정도 일하고 4에서 6개월 정도 기간 동안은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다른 일자리를 찾는다고 하네요. 이런 특수한 직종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정부의 실업급여 삭감안은 정말로 잘못된 정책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교해 봤을 때 뒤떨어지지 않도록 사회 안정망을 확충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 고용보험 제도는요, OECD 국가들과 달리 자발적 실업자들에게는 실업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비자발적 이유로 실직할 수밖에 없는 노동자들에게 실업급여 반복 수급 페널티, 이거를 부여하는 것은 사회보장제도 취지에도 전혀 맞지 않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정치 소식인데요. 모두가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가 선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재명 후보가 지난 2일날 서울 송파구의 올림픽 경기장에서 20대 대선 선대위 출범식을 했죠. 이때 이재명 지사의 연설 두 가지가 사실은 약간 화제가 됐고 언론에도 좀 나왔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재명 지사가 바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저의 1호 공약은 바로 성장의 회복이다, 경제성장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재명 지사에 큰 기대를 걸고 있지도 않았지만 사실은 첫 번째로 큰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어졌던 말이 우리 사회의 극심한 갈등과 균열, 사실은 사회 불평등이죠. 이 균열의 근본 원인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저성장에 따른 기회 총량의 부족과 불평등이라고 진단을 했는데요. 성장이 정체되었기 때문에 갈등이 생겨났다는 분석입니다. 성장만 회복되면 갈등도 풀릴 수 있다는 논리인데요. 지금 우리 사회의 극심한 사회 불평등, 이 갈등이 성장이 정체됐기 때문입니까? 대한민국의 경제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전 세계에서 9번째, 10번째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데도 저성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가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웹자보는요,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선전하고 홍보하고 광고하고 있는 이 웹자보인데요. 3050 클럽이라는 게 있어요. 지난 2018년 벌써 3년이 지났죠. 대한민국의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을 넘었다고 떠들썩하게 자랑했던, 그리고 사실 우리도 기뻐했던 기억이 날 겁니다. 전 세계에는요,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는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나라들 중에서 이 나라들을 다 치지 않고 인구가 5천만 명 이상인 나라들 중에서 1인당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는 나라를 3050 클럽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스위스 같은 나라는 인구가 작고 자연 경관은 굉장히 훌륭하고 그래서 외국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겠죠. 이렇게 해서 1인당 3만 불이 넘는 나라를 빼고 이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북유럽에 있는 뭐 스웨덴이나 노르웨이나 핀란드나 우리가 복지국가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들도 3050 클럽에 사실은 가입이 되어 있지 않아요. 가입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캐나다 같은 나라 보세요. 북미 대륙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광대한 영토를 가지고 있는 이른바 선진국이지만 캐나다의 인구는 3,500만 명 정도밖에 아마 안 될 거예요. 5천만 명이 안 된단 말이죠. 3050 클럽에 들어오기 어렵죠. 그래서요, 전 세계에서 이 3050 클럽, 잘 사는 나라라고 얘기하는 3050 클럽에 가입한 나라는 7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이요, 7번째로 2018년도에 가입을 한 거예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정부에서 홍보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나라 전에 6개 나라들을 보면요. 일본, 독일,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어떤 나라들이에요? 1945년 우리나라가 해방이 됐을 때 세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났을 때 이전에 식민 종주국들, 원래 힘이 셌고 잘 살았던 나라들이란 말이에요. 1945년도에 우리나라처럼 식민지에서 해방된 나라 중에서 3050 클럽에 가입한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고 자랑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거꾸로 말하면 이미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7번째로 공인된 잘 사는 나라라는 겁니다. 경제가 그만큼 사실은 성장이 돼 있는 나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사실 노동조합에서 교육할 때 많이 쓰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공교롭게도 지난 2일날 이 발언을 하기 전에 저는 교육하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제 내년 대선, 3월 달에 대선이 있는데 경제 성장하겠다고 한 후보들은 일단 제끼시라고요. 왜요? 우리가 지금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대한민국의 경제가 성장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성장하자고요? 그러면 전 세계 7위가 아니라 6위로 올라가면 5위로 올라가면 행복해지나요? 그게 아니죠. 우리는 지금 행복의 열쇠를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장이 아니라 분배죠. 대한민국의 사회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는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사실은 언론에, 특히 조중동을 비롯한 극우 언론에 많이 소개됐던 이재명 후보의 발언에는 박정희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이 경제성장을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마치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제조업 중심의 산업화의 길을 열었던 것처럼 나 이재명은 탈탄소 시대를 질주하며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갈 에너지 고속도로를 설치하겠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박정희를 소환을 했단 말이죠. 사실 이거는 굳이 박정희를 소환할 필요도 없는 건데 어떻게 보면 그 오른쪽에 있는 보수 쪽 표심을 사실은 잡아보겠다는 구애 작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최근에 뭐가 떠오르십니까? 노태우 국가장이 떠오르죠. 이 노태우 국가장은 정부가 결정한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의 결심이었다고도 볼 수 있겠죠. 독재자를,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광주 학살의 이 살인자를, 장본인을 국가장으로 치러야 되겠느냐고 수많은 시민들이 분노를 하고 항의를 했습니다. 우리는 역사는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대타협이요? 필요하죠. 그러나 문제는요, 역사에 대해서 공과 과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예를 들면 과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벌을 주고 공에 대해서는 상을 줌으로써 대타협이라는 것들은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내민다고 해서 노태우도 국가장을 시켜주고 무려 20년에 가깝게 18년 동안 군부 독재 철권 통치를 이뤘던 박정희를 이런 식으로 소환해가지고는 대한민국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도 만약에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에 이어서 민주당 정권을 계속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우리는 똑같이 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대선에 대한 우리에 대한은 모두 다 알고 계시겠죠? 노동자 편, 서민 편, 진보정당을 키워야 됩니다. 진보당의 김재원 후보가 대선 후보 출마 선언을 하고 지금 전국을 맹렬하게 돌고 계시더라고요. 당연히 뉴스에는 잘 나오지 않겠죠. 이 유튜브에서도 가능한 한 많이 소식을 좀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마이너라는 사실은 이 장애인권 운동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특화된 매체인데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여러 가지 서민들의 소식도 전합니다. 이 비마이너라는 매체에 나왔던 소식입니다. 부고예요. 돌아가신 분이 있네요. 노량진 현대화 사업에 맞서서 투쟁하던 상인이 트라우마로 숨졌다고 합니다. 나세균 씨 이야기인데요. 사실 저는 이 이야기를 페이스북에서 먼저 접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저의 패친이신 수많은 분들이 이 나세균 씨의 부고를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를 막 검색해 봤더니 이 비마이너 외에는 나와 이 기사가 전혀 실리지 않았더라고요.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슬픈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에 숱한 언론들이 있는데 이 중요한 이 죽음, 사망 소식에 대해서 사실은 이걸 전하는 기사가 민중의 소리, 매일노동뉴스, 미디어오늘, 경향신문, 한겨레 이 5개 언론에서도 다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소식을 좀 전해보겠습니다. 아마 노량진 수산시장 싸움과 관련해서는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싸움입니다. 제가 2년 전에 민중당의 공동대표 겸 사무총장을 했을 때도 이 빈민민중당에서 이 노량진 수산시장 싸움과 관련해서 늘 싸우고 계셨기 때문에 나세균 씨는 67년생 55세고요. 노량진 수산시장 내에서 여천상회라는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던 분이에요. 노량진 수산시장 시민대책위에서도 거의 막내뻘이라고 하셨다네요. 반세기를 시장에서 장사해왔던 70, 80대 고령의 상인들 사이에서 20년간 활어를 팔아왔으니 경력으로나 나이로나 막내였겠죠. 그래서 수산시장 상인들은 모두 아, 우리 세균이, 막내 세균이, 막둥이 이렇게 부르셨다고 합니다. 그런다 노량진 수산시장 싸움을 시작하게 되면서 사실은 평상시에는 이 나세균 씨 아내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반주 정도를 좀 드실 분, 술을 많이 드시는 편은 아니었는데 노량진 수산시장 투쟁하면서 술이 부쩍 많이 느셨다고 합니다. 다른 분 이야기를 들어보아도 이 투쟁을 시작하고 나서는 거의 고꾸라질 정도로 술을 드셔야 주무실 수 있었다고 하고요. 제대로 누워서 자지도 못하고 늘 앉아서 주무셨다고 하네요. 돌아가시기 전에 11월 2일 날 낮에 서울시청 앞에서 1인 시위를 하셨고, 이날 밤에도 노량진역 근처에, 지금 현재는 다 쫓겨났기 때문에 노량진역 옆에 있는 육교에 농성장이 있거든요. 이 농성장에서 야간 당번을 쓰셨고요. 아침에 귀가하면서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느낌이 들었다가 곧 피를 토하시고 나서 병원으로 가셨다가 병원에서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원래 이 나세균 씨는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현대화 사업, 그래서 신시장을 만들었잖아요. 이 신시장에도 가게를 얻으셨대요. 그런데 이제 구시장에 이 수협이 동원한 수많은 용역 깡패들이 들어와서 이 상인들을 내쫓는 걸 보면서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셔가지고 신시장에 얻었던 가게는 그대로 두고 월세도 내지 않고 장사도 하지 않으면서 투쟁에 같이 싸우셨다고 하네요. 결국 그 가게는 보증금에서 월세가 모두 깎인 후에 가게는 자동으로 계약이 해지가 되었습니다. 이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상인들의 비상대책위원회가 결성이 됐던 건 벌써 6년 전이죠. 지난 2015년 10월경인데요. 이때부터 거의 매일같이 상인들은 투쟁을 했고요. 거의 매일같이 용역 깡패들이 하루에도 두 번씩 구시장에 난입을 해서 상인들을 괴롭히고 물을 뒤집어 엎고 그리고 전기를 끊고 이러면서 결국은 이 콘크리트 장벽을 마치 해안가에서나 볼 수 있는 콘크리트 장벽을 치고 상인들을 다 쫓아냈고, 지금 상인들은 노량진 육교 위에서 농성을 하고 계십니다. 지난 2019년 7월 달에 이 사회활동가와 노동자 심리치유 네트워크 통통톡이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이 기관에서 이 상인들께서 심리상담을 받으셨어요. 이 단체는 원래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 등 사회적 트라우마를 겪는 노동자들에 대한 심리상담을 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예요. 당시에 상인들 중에 61명이 상담에 응했는데요. 상담 결과 79.1%, 80%에 가까우신 분들이 우울증 위험군이었습니다. 한국인 평균 우울증이 5% 정도라고 하는데 무려 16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상인들의 69.4%, 70% 정도 되시는 분들이 화병증을 또 앓고 계셨는데 이것 또한 우리나라 전체 인구 평균의 한 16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쌍용자동차 사태를 보면서도 해고는 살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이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나세균 씨의 죽음과 관련해서도요. 그래서 이 노량진 수산시장 시민대책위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고인의 죽음은 노량진 수산시장 현대화를 둘러싼 갈등으로 서울시의 직무유기와 수협이 만들어낸 사회적 타살이라고 했습니다.
사회적 타살이 맞죠. 두 가지 단체가 거론이 되었습니다. 서울시와 수협 중앙회인데요. 아주 간략하게 이 이야기 잠깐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가락물 농수산물 시장과 더불어서 가장 유명한 수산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노량진 수산물 도매시장, 이게 원래 그 본 이름인데요. 이거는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이걸 농안법이라고 하는데, 이 농안법상 전국에 11개밖에 없는 중앙도매시장이라고 합니다. 이 노량진 수산시장의 개설자는요, 서울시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서울시가 임대를 줄 수도 있고 다른 거 할 수도 있지만 이 관리의 책임은 전적으로 서울시에 있다는 거죠. 우리 상인들이 사실은 정말 이 땀 흘려 일하는 만큼도 못 되는, 정당하지도 못한 이런 대가를 받아가는 이 사이에 이 노량진 수산시장 전체를 건물이나 토지나 땅이나 이런 것들을 둘러싼 건 권력이라든지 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결탁이 된 수많은 사실은 부정부패, 비리, 이권 다툼도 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수협중앙회로, 이게 아마 2001년, 2002년이죠. 이때 최종적으로 수협중앙회가 다시 이제 낙찰을 갖게 된 거죠. 이 수협중앙회에서 현대화 사업이라는 걸 내놨는데, 해양수산 테마파크, 사계절 워터파크, 호텔, 컨벤션, 사실은 뭐라고 싶었던 겁니까? 수산시장, 이터에서 수십 년 동안 장사를 해왔던 이 상인들을 다 밀어내버리고 여기에다가 본인들은 호텔 사업, 그리고 관광산업 이런 것들을 하겠다는 것이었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했으면 서울시에서 여기에 대해서 허가를 내주면 안 됐겠죠. 그러나 사실 서울시에서 직무유기라고 표현했던 건 뭐예요? 관리의 책임은 여전히 서울시에 있는데 서울시에서 관리에 대한 이 권한마저도 수협에다가 불법적으로 양도를 해버린 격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노량진 수산시장의 상인들이 싸웠던 이유예요. 서울시에게는 서울시에도 직접 관리의 책임을 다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수협에게는 수산시장을 현대화한다고 하지 않았냐. 그러면 여기에서 계속 평생 동안 일해왔던 상인들이 계속해서 일을 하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조건들 속에서 진짜 현대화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요구를 하면서 지난 수년 동안 싸워왔던 겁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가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말 가보면 전기 끊고 물도 끊고, 아니 전기와 물을 끊어버리면 이 수족관, 수산물 시장에서는 수족관과 냉동창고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런 싸움 속에서도 투쟁 속에서도 이 상인들이, 그리고 상인들 대부분이 사실은 고령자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 고령의 상인들이 열심히 싸웠다가 지금은 다 사실 쫓겨났어요. 이 쫓겨나서 노량진의 육교에서 농성을 하면서 또 이 시민들의 연대를 바라고 있습니다. 촛불혁명 이후에 문재인 정권 4년이 지나는 동안에도 수많은 분들이 생존권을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려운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우리에게 가장 저 힘이라는 것은 결국 이 연대와 단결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억울하게 돌아가신 우리 나세균 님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이 뜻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함께 계속해서 우리 노량진 수산시장의 상인들이 우리 생계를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 함께 힘을 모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반도 소식으로 전해봤는데요. 경향신문의 칼럼이에요. 경향신문의 외교 전문기자 유신모 기자가 쓴 얘기인데요. 제목 자체가 한반도 평화 노력의 결과가 왜 군비 경쟁일까? 일단 뭐 제목만 봐도 제가 드릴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이 칼럼의 이야기 잠깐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임기 내내 한반도 평화를 강조했으되 문재인 정부의 남북관계 결과물은 결국 군비 경쟁으로 남을 것으로 전망된다. 남북관계 진전과 군사적 긴장 완화, 평화정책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문재인 정부였기에 이 같은 결말은 잘 믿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국제사회에 비친 한반도의 현실이 그렇다. 최근에 이런저런 소식 들으셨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참관하기도 했던, 북에서는 계속해서 미사일 발사 실험들이 계속되고 있었고, 우리 남에서도 초음속 순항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이라고 하죠. 이 개발이 있었고, 바로 뒤어서 북에서도 SLBM 개발 발사하는 상황이 좀 이어졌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외신들은 한반도의 군비 경쟁이 심상치 않은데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 무려 3번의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요. 또 2번의 북미 정상회담을 중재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해서 우리는 평화가 올 줄 알았는데 군비 경쟁으로 이어지고 있지? 이게 사실은 이번 대선에서 주요한 화두가 돼야 되고 정책 경쟁이 돼야 돼요. 그러나 이런 아주 중요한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책 경쟁이 실종된 대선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국민의힘에서도 윤석열 후보가 최종적으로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도 선출이 되었습니다. 이들 간에 오고 가는 정책 논쟁 속에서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다 빠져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웹자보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노조 교육이나 다른 교육에서 많이 사용하는 웹자보인데요. 문재인 정부의 대한민국 국방부에서 내놓은 웹자보예요. 제목부터 정부 출범 4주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뭐가 바뀌었을까요? 충분한 국방비 확보, 국방력 강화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아래 한번 잠깐 보시죠. 국방 예산을 지속적으로 증액했습니다. 5년 동안 약 31%나 증가시켰습니다. 아니, 이게 자랑할 문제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촛불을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남북 경쟁과 갈등의 시대를 좀 종식시키고 종전선언도 좋고 평화협정도 좋고 이 막대하게, 제가 아까 우리 경제력 얘기했잖아요.
전 세계에서 7번째로 잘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이 부의 아주 상당한 부분이 국방비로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 국방비 부분을 사회복지 영역으로 우리 서민들의 생활을 위해서 쓰자고 했던 게 우리가 촛불을 들면서 기대했고 염원했던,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출범과 더불어서 아주 기대했던 내용이기도 했고, 북미 정상회담이 두 번이나 되는 걸 보면서, 남북 정상회담을 보면서 아, 우리 기대가 헛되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정말 이 어이상실이죠. 뭘 자랑하고 있습니까? 국방비 증액 우리 제일 많이 했어요. 이걸 지금 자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방 예산 증가 추이만 보더라도요. 이명박 정부 때 6.1%, 박근혜 정부 때 4.2%, 문재인 정부 때는 지금까지 무려 연평균 증가율이 7%에 이릅니다. 더 황당한 거는요. 노무현 정부 때 국방비 증가율이 8.4%였어요. 우리는 민주당 정부에 도대체 뭘 기대했던 걸까요? 거꾸로 비교해 보더라도 국민의힘 정부 때보다 민주당 정부일 때 국방비가 훨씬 더 많이 올랐잖아요. 정말 심각한 문제죠. 심각하게 꼬집어보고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의제들이 대선에서 본격적으로 논쟁이 되고 논의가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수많은 정당들 중에서 공식적으로 한미동맹 강화가 아닌 한미동맹 파기가 우리 민중들의 삶을 끌어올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유일한 정당, 진보당인 거 아시죠? 네, 진보당 편향 유튜브 방송입니다. 오늘 이렇게 5가지 소식 벌써 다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급하게 이제 뛰어나가야 돼요. 어디로 가냐면 이전에 소개해드렸죠. 차별금지법 제정을 위해서 이종걸, 미류 두 인권활동가가 부산에서부터 걸어서 지금 서울로 오고 있는데, 오늘 우리 화성의 옆쪽인 어제 아마 화성의 병점역을 걸으셨을 거고요. 오늘 또 수원역까지 다다랐다가 수원역을 통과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평등길이라는 거죠. 언론에도 몇 차례 소개가 좀 되기도 했는데요. 오늘 저도 그 평등길에 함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후다닥 뛰어나가야 돼요. 이제 서울로 곧 들어갈 텐데요. 아직 평등길에 함께하지 못하셨던 모든 분들 이 평등길에 마지막 종료되기 전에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1월 첫 주 방송이었는데요. 11월 7일자 홍성규의 진보TV 세상을 보는 눈 주간 뉴스브리핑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 알림 꾹, 구독 꾹, 꾹꾹꾹꾹꾹 눌러주십시오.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